안녕하세요. 포제 장대성입니다. 지난번에 리코더하고 포제를 했는데요. 이번에는 이 레고 빛나는 데로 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요즘에 레고 이렇게 나오죠? 레고 닌자고 이런 거 제가 이렇게 발명을 했어요. 이제 만들었어요. 잠깐만요. 아이고 허리야. 이게 같이 나온 그 박스거든요. 박스. 한번 제가 꺼내보겠습니다. 자, 살짝 털어보겠습니다. 자, 제가 만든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에쿠. 아야야야야. 아야, 내 손가락. 아야, 내 손가락. 이쿠. 에쿠. 에쿠, 이쿠, 이쿠, 에쿠, 에쿠, 이쿠, 이쿠, 에쿠. 여기 있네요. 자, 됐다. 찾았습니다. 여기 있네요. 찾았네요, 드디어. 제가 새로 만든 것도. 로이드 칼. 됐습니다. 자, 시작합니다. 이게 로이드입니다. 로이드. 싸울 때 로이드. 자, 확대되었습니다. 확대. 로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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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이드. 로이드. 그린 닌자. 골든 닌자 마스터하기 전입니다. 머리 스타일이 달라져? 어릴 때와 지금 어른이 되는 거하고 지금 다른데요. 네, 그 다음엔 악당인 이 녀석, 박사령. 이게 변태리, 변태리, 변태염. 이게 제가 새로 만든 유람선. 제가 모양을 홀딱홀딱 만든 물에 뜹니다. 갑니다. 이게 게노세키트. 멀리 연세키트. 게노세키트 밥 주세요 냠냠. 마스터 제가 만든 거 어딨죠? 어이? 뜨드? 근데 가리겠습니다. 자, 이게 그겁니다. 이게 그건데요. 이제 이거 예, 그건데요. 제가 한번 인공지능으로 다루겠습니다. 자, 일단 이걸 뺍니다. 아이쿠, 뭐라고 잘못 뺐네. 형, 나 이래봬도 유튜브에 동영상 올린 사람이야.
아, 시끄러, 새끼야. 시끄러.
이렇게 빼서 이렇게 뺍니다. 그리고 이걸 뺍니다. 빼요. 이렇게 완전체로 빼고. 그럼 이렇게 되죠? 이렇게. 이것도 빼주고. 그럼 이렇게 되죠? 이렇게 뽀갈란 것처럼. 그 다음에 이것도 빼고 이것도 뺍니다. 이거 있죠? 이거를 고무 같은 거를 빡 빼줘요. 빡. 이렇게 빡 빼줍니다. 네. 그 다음에 이걸 뺍니다. 다시. 이거 있죠? 이거를 다 돌립니다. 바퀴를 이렇게 돌립니다. 이것도 똑같이 정사각형 원을 이렇게 거꾸로 해줍니다. 이거 이렇게 하면 다르죠? 이것도 똑같이 이렇게 다시 붙여줍니다. 이렇게 붙이면 이렇게 됩니다. 이건 됐습니다. 자, 이제 실험을 하겠습니다. 다시 원래대로 하면 되는데요. 실험 모드로 가겠습니다. 이거는 안 씁니다. 상자에 넣습니다. 이것도 넣고요. 이것도 넣고, 이것도 넣고, 이것도 넣습니다. 이거 다 넣어요. 그림자 빼고요. 다시 이걸 붙여줍니다. 이렇게
이 밖에도 많은 보컬리스트들이 그의 노래를
이렇게 붙여줍니다. 마스터를 붙이면 이상하죠?
그 메시지를
저도 썰렁해요. 썰렁해요, 썰렁, 썰렁. 됐습니다. 이거 다시 이걸 붙여주면
수많은 보컬리스트들을 거치면서도
이렇게 됩니다.
부활의 음악적 색깔을 잃지 않은 걸까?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잘 가네요. 인공지능 성공이네요. 성공. 그리고 이걸 로이드가 타보겠습니다. 로이드가 타보겠습니다. 이상하죠? 로이드가 탔어요. 악마거를 타서 로이드가 가짜를 됐어요. 네, 그럼 그리고 미사일 나갑니다. 미사일.
자, 미사일. 아이쿠, 부서졌다요. 아, 큰일났다. 엄마한테 혼나겠다. 장난이고요. 어? 안 들어가냐, 왜? 아까 됐는데. 됐습니다.
음악으로 어떤 용기를 일으킬 수 있는 그런 곡을 쓰는 게 늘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발사됐죠? 발사. 이게 발사기입니다. 다시 발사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이쿠. 하나, 둘, 셋. 어때요? 나가죠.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하나,
한 번 들으면 멈출 수 없는 그의 노래들.
하나, 둘, 셋. 어때요? 발사되죠? 자, 앞으로 영상 많이 나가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포쟁이었습니다.